코믹스를 게임화한 작품은 예전부터 여럿 존재했습니다. GBA 버전 더 파이팅도 마찬가지의 게임입니다. 1989년 코나미의 디지털 챔프가 출시된 이래로 처음 보는 1인칭 복싱 게임이기도 했습니다. 이 게임은 지금 봐도 놀라울 정도로 복싱과 원작이 잘 구현된 게임입니다. 기본적으로 회피와 공격 두 가지의 버튼을 사용합니다. 방향키 조합을 통해 콤비네이션을 구사하고 R버튼을 조합하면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아웃복서들은 방향키를 두 번 누르면 횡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또 AB 두 버튼을 모두 누르면 카운터를 쓸 수 있습니다. 일랑은 R버튼까지 조합하면 졸트 카운터를 쓸 수 있습니다. 먼저 플레이어에겐 두 줄의 체력이 주어집니다. 노란색 게이지는 일시적으로 받는 데미지로 지나면 다시 회복되는 데미지입니다. 빨간색으로 표현된 데미지는 누적 데미지입니다. 이 체력은 오직 라운드가 끝났을 때에만 소량 회복 가능합니다. 누적 데미지는 체력 최대치를 의미하기도 하여 누적될수록 일반 데미지의 시작점이 다운 지점에 가까워집니다. 다운되었을 때는 두 체력이 다운 지점보다 아래로 떨어져야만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이 두 개의 체력은 누적 데미지를 표현함과 동시에 각 공격의 개성을 또렷하게 해줍니다. 잽은 빠르지만 가장 약한 데미지를, 훅은 강력한 노란 데미지를, 보디블로는 강한 빨간 데미지를 누적시킵니다. 하여 훅으로 빠르게 다운시킬지 보디블로로 차곡차곡 누적 데미지를 쌓을지를 결정해야 합니다. 원작에서도 볼 수 있는 개념입니다. 정신력은 기술 포인트입니다. 공격을 하거나 공격을 맞을 때 게이지가 차고 다 차면 포인트가 하나씩 오릅니다. 기술 포인트는 R버튼을 연계하는 기술들을 사용할 때 소모됩니다. 강한 기술일수록 소모 포인트가 많아집니다. 기술에는 cross arm block이나 방어력 증가, 누적 데미지 회복, 강제 일어나기 등 실제 정신력과 관련된 요소들을 다수 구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원래 10카운트까지 못 일어날 상황에서 일어나거나 톡 건들면 쓰러질 상황에서 쓰러지지 않으려고 발악하는 등 강인한 정신력을 구현하는 데 성공합니다. 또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 누적 데미지 회복, 정신력 상승 버프, 체력 한계선 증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 결과 쓰러질 때가 되었는데도 쓰러지지 않는 원작에서 볼 수 있었던 투지를 시스템으로 구현한 것입니다. 이 게임은 각 캐릭터들의 개성을 구현하는 데에도 신경을 썼습니다. 왼쪽의 10개 칸은 캐릭터 간의 거리를 의미합니다. 캐릭터마다 거리의 유불리가 존재하죠. 가령 시리즈 중 가장 신장이 작은 일보는 잽은 두 칸까지 뻗어나가지만 훅은 한 칸까지 당겨야만 타격을 입힙니다. 반면 일보는 작품 내 캐릭터들 중 가장 강한 공격력과 사기에 가까울 정도의 누적 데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반면 일랑은 약한 데미지에서 빠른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카운터 기술이 없으면 사실상 죽은 캐릭터에 가깝습니다. 그러나 졸트 카운터 한 방에 상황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습니다.
調子に乗るなよ。
볼그는 시리즈 중 top class의 공격 속도와 top class의 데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나 누적 데미지가 상당히 약한 편이어서 보디블로를 누적시켜도 누적 데미지를 쌓는 게 어렵습니다. 마시마는 리치가 가장 긴 대신 전반적으로 느립니다. 잽이 4칸을 커버하는 대신 훅이 2칸까지밖에 커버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잽과 훅의 연계가 안되는 편이고 공격이 많이 느려서 틈이 많습니다. 사실상 쓸만한 건 플리커 잽과 스트레이트 뿐입니다. 샌도는 강력한 대신 시리즈 내 가장 느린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일보에 비해 데미지가 약한 편이나 기술의 포인트 소모 편차가 크지 않아 포인트 회복 버프를 받으면 남발도 가능합니다. 다테는 전반적으로 고루 밸런스를 갖춰 빠르고 어느 데미지 하나 빠지는 게 없고 기술도 좋습니다. 상대해보면 일보가 느꼈던 막막함이 어떤 종류였는지 체감할 수 있습니다. 이 작품은 몇 안 되는 버튼과 시스템으로 복싱의 전반적인 요소와 더 파이팅의 특색을 살려냈습니다. 원작 더 파이팅의 정신력으로 싸운다는 주제마저도 시스템으로 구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이런 추상적인 개념일수록 시스템으로 구현하는 것이 쉽지 않음에도 말입니다. 적어도 제가 아는 한에서는 정신력을 정신력답게 구현한 게임은 이 게임이 유일했습니다. 안타깝게도 이 작품은 이후 후속작이 나오지 않았고 이 게임의 시스템을 계승한 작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. 획기적인 시스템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.